안녕하세요. 블루바넷입니다. 벌써 이민 이야기, 미국 이민 이야기 열네 번째 순간인 것 같은데, 아, 지난 에피소드 사 탄에서 아, 미국 그 생활비, 아, 생활비를 이렇게 estimate 해드렸는데, 그때 당시 한 천오백 불로 이제 버짓을 잡은 걸로 알고 기억하고 있는데, 방, 아, bedroom 두 개 기준으로 해서요. 그러면 실제적인 현재 시세를, 시세가 어떨까, 아, 보여드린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아, 만약에 이민을 오신다 그러면 어떻게 아파트, 아파트를 찾아야 되는지 방법과, 그 다음에 그냥 단지 궁금해서 현재 그냥 아파트 시세가 얼마나 되는지, 아, 그냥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아, 있습니다. 예, 그런 방법까지 다 포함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요. 어, 일단 제가 그 방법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어, 미국은 저 첫 번째, 그러니까 이거 저기 부동산 중개인을 통해서 아파트를 구하는 방법인데요. 그게 이제 apartment는 locator라고 합니다. 그래서 Apartment Locator service를 하고, 아니면 아파트는 직접 계약을 하실 수도 있어요. 아파트 연락하셔가지고 어, 예, 가서 방문해서, 보통 아파트는 이제 회사가 이제 아파트를 운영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오피스가 따로 있거든요. 가서 어, 계약서 작성하는 방법이 있겠죠. 그 한국하고 가장 큰 차이는 한국은 전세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미국은 전세가 없기 때문에 월세, 어, 그죠? 아파트는 다 이제 월세고 아니면 집을 사던가 두 가지 방법밖에 없는 거죠. 그죠? 그러면 첫 번째, 아, Apartment Locator service를 하는 방법은 지금 이제 어스틴 텍사스 기준으로 말씀드리지만 뭐 엘에이가 됐든 어디 가든 미국에서는 그냥 apartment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Apartment Locator 이렇게 하면은 그게 이제 그 어, apartment를 찾아주는 사람을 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회사 여기 보시면 예, 여기 많이 뜨죠. 예. 그러니까 이, 이 중에서 뭐 리뷰 보시고 괜찮아 보이는데 어, 그 중개 회사에 컨택을 하셔서 전화나 이메일로 어, 하시면 되고요. 저도 이제 이민 올 전에 어, 올 때 그렇게 했어요. 근데 한국에서 먼저 컨택을 이메일로 하고 첫날 그 도착 첫날 다음 날부터 아파트를 볼 수 있게 어레인지 해달라고 해서 대충 지역하고 다 조율을 해서 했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특히 이제 아무것도 모를 경우에는 이렇게 하는 방법이 제일 편합니다. 예. 그리고 참고로 어, 수수료는 어, 바이어가 내지 않고요. Apartment 미국에서 말씀드리는 거죠. 미국에서 apartment 어, locator service fee는 어, 그 landlord, 즉 그 apartment 측에서 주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보통 비용이 부담이 없고요.
어, 궁금하시면 처음에 아예 그걸 물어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이런 커미션 같은 걸 어떻게 처리하느냐 어, 확인을 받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서 어, 이런 회사를 통해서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이게 뭐 contact하는 방법이 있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방법이 있죠. 그죠? 예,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어, 여기에서 이제 물어보면 되죠. 그리고 이제 이제 하루에 한 두세 군데 아파트를 둘러볼 수도 있는데 요청하셔가지고, 그죠? 그리고 이제 결정하면 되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각각 따로 차를 이동하는 방법이 있고 먼저 한 곳에 같이 주차한 다음에 그 어, realtor 그 locator 차를 타고 이렇게 이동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 상황에 따라서 예, 이렇게 어, 무, 뭐 문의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realtor를 통하지 않고 하는 방법이 여기 있는데 Zillow라고요. 어, 부동산 관련해서 가장 큰 웹사이트입니다. 이거는 public 웹사이트고요. 어, 포털이고 어, 모든 정보가 공유가 돼 있고요. 여기 보면 렌트 써 있습니다. 렌트 보시면 여기에 apartment for rent 있죠. 예, 이걸 보시면 됩니다. 다른 것, 집 사는, 사는 경우에도 이제 여기 뭐 여러 가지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어, 모든 경우가 다 나와 있는데 이제 필터를 하는 게 좋겠죠. 그죠? 그러니까 bedroom 나는 어, 무조건 방 두 개 이상이 돼야 된다. 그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필터를 하면 좀 더 정확한 정보가 나오겠죠. 그래서 아, 그 이게 지금 어스틴 시 안에, 그죠? 만약 어스틴이 아니고 뭐 시더파크이라면 시더파크 텍사스 쓰면 되겠고 도시 이름을 쓰면 됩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많이 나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격 limit을 어, 정해두면 되겠죠. 버짓이 있으시면 난 천육백, 어, 천오백 넘어가면 안 된다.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하면은 천오백 이하만 쫙 나오겠죠. 그죠? 예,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직접 apartment에 contact을 해서 어, 확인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사이트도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public 오픈된 포털이기 때문에 어, 그런 장점도 있고 단점이라 그러면 약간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updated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실제는 available 하지 않는데 나와 있는 경우도 있고요. 전화했는데 여기 available 하다고 해서 전화했더니 이미 나갔다 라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예. 그런 좀 어, 단점이 있고요. 다른 사이트가 있는데 realtor 닷 컴은 이 부동산 중개협회 national 어, 협회에서 이제 연관이 있는 사이트인데요. 그 아까 Zillow 차이는 좀 규모는 작은 편이지만 이것도 뭐 어스틴뿐만 아니라 미국 어느 도시나 다 서치 가능하고요. 어, 장점이라고 하면 조금 더 데이터가 좀 더 accurate 합니다. 아, 아무래도 그 협회에서 직접 관련된 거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정확하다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스틴, 자, 서치를 해볼게요. 서치를 하면은 어, 나오네요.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price limit을 주시고 이렇게 주시고 필터를 하는 게 좋겠죠. 너무 많기 때문에 bedroom도 좀 주시고 이렇게 하면은 어, 이게 쭉 나오죠. 그 다음에 이렇게 보는 게 좀 어려우면 어, 참고로 이렇게 화이트 표시하면은 아카이브 할 수 있어요. 그죠? 왜냐면 난 이제 이런 거를 좀 저장해서 보고 싶다. 아니면 맵으로 볼 수도 있고요. 그죠? 여기 보면 지금 이런 곳이 이렇게 맵으로 매칭을 해서 볼 수 있고요. 제가 자기가 원하는 로케이션에 있는 apartment를 찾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특정 도시의 아파트의 시세를 보고 싶으면 지금 말씀드린 Zillow나 아, 리얼토 닷컴을 통해서 어, 확인하시면 되고요. 어, 제가 이제 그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고, 그러면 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특정 이제 이민 오신데 아무런 정보가 없고 하면은 이 Apartment Locator를 써서 하면 그 말씀드린 것처럼 아파트 측에서 커미션을 주기 때문에 비용이 안 들기 때문에 어, 활용하는 게 좋고요. 다만 한 가지는 어, 요즘에 어, 조금씩 트렌드가 일부 아파트가 이제 어, Apartment Locator, 그죠? Realtor, 중개인한테 그 커미션을 안 주는 아파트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이게 예전에는 거의 없었는데 예, 요즘에 조금 생겨서 그런 아파트에는 아무래도 리어, 그 locator가 수수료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커미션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소개를 안 해줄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추천드린 방법은 고용을 하고 그 이민 오시거나 하여튼 뭐 아파트를 구해야 된다고 하면 이 사이트도 좀 공부해서 어 솔직한 대화를, 만약에 어떤 아파트를 원하는 게 있으시면 한번 얘기해보고 이 아파트도 관심 있다. 그럼 거기서 얘기하겠죠. 만약에 어 솔직하게 얘기한다면 거기서 아, 이 아파트는 커미션을 주지 않아서 어, 않는다라고 얘기한다든지, 예. 어, 그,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예, 충분히 가능하고요. 근데 뭐 하여튼 두 가지를 동시에 하는 방법이 있겠어요. 그 만약에 커미션을 주지 않는 아파트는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laughs> 아, 그 tenant, 그러니까 지금 아파트를 찾으시는 분이 그러면은 내가 뭐 미니멈하게 줄 수 있다 한다든지 따로 거기 아파트가 안 준다 그러면 안, 안 준다고 가정했을 경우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뭐 그거 줄 때 뭐 괜히 주실 필요 없잖아요. 그죠? 아니면 아파트에 확인해 보면 되죠. 진짜 너네는 어, 중개인한테 돈을 안 주는 아파트냐, 어, 그, 그렇게 얘기하는데 확인할 수도 있겠죠.
아, 아니면은 그런 아파트는 뭐 진짜 가고 싶으면 그냥 아파트에 컨택 하셔가지고 직접 계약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겠죠. 다만 이제 직접 하시게 되면 좀 단점이 계약서 써야 되고 뭐 절차가 여러 가지 복잡한데, 물론 그 아파트 오피스에 있는 담당자 설명을 잘 해주겠지만 그 아파트 담당자는 당연히 아파트 편이죠. 그죠? 예, 고객, 고객에게 서비스는 잘 해주지만 그 중개인은 이제 중개인을 하이어하면 좋은 거는 이 tenant 입장에서 어, 충분히 이제 그 설명해주고 지원을 해줄 텐데, 그래서 그런 걸 좀 감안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요 저 사이트는 제가 밑에 그 비디오 링크에 다 공유해드리고, 예전에 그 이민 사 탄에 그 생활비 내역 그 설명해드리는 그것도 가능하면 제가 어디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한번 보시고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여기 밑에다가 댓글이나 어, 질문해 주시면 어, 제가 또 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